2024년 10월 3일 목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 10월 2일 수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 간략하게 점검해 볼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좀 어려운 일일 수 있으나 여러분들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우 자주 반복해서 전해드리는 어떤 그 내용을 조금만 이해를 해주신다면 주식시장을 조금 더 쉽게 느껴질 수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죠. 전문가들은 잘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 바닥에 전문가는 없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났더니 뉴욕 증시가 상승했어요. 그제서야 뭐 때문에 상승했지? 상승 이유를 찾습니다. 뉴욕 증시가 하락했어요. 뭐 때문에 뉴욕 증시가 하락했는지 나중에 찾습니다. 그런 식으로 주식을 전망도 아닌 대응도 아닌 그냥 뭐라 그럴까요? 바보 노릇을 하면 평생 주식으로 돈을 벌지 못합니다. 저는 예전에 주식 고수 두 분과 함께 주식 공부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같이 공부한 게 아닙니다. 공부한 시기도 다르고요. 하여튼 다릅니다. 그런데 한 분은요, 일정을 미리 찾고 그 일정에 맞춰서 움직여 가는 거를 공부하게 해주셨던 분이고, 또한 스승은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시장에 보이지 않는 힘이 어떻게 할 건데 얘는 올라갈 거야. 얘는 내려갈 거야. 딱 잡아두고 정말 나중에 올라가네. 그런데 나중에 봤더니 아, 이것 때문에 올라갔구나. 아, 얘가 뭔가 냄새가 났더니 그거였구나. 약간 이런 식의 공부를 가르쳐 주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식 공부를 함에 있어서 올라간 다음에 혹은 하락한 다음에 뭐뭐 때문에 상승하고 뭐뭐 때문에 하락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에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이 주식시장을 올리든 혹은 내릴 것 같은 그런 방향성을 잡아놓고 과연 어떤 재료를 사용할 건지 그거를 계속 찾고 접목시키고 만약에 맞지 않으면 또 다른 걸 또 찾아서 또 접목시키고 이런 작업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죠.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세상에 쉬운 일은 없습니다.
특히 돈 버는 일처럼 쉬운 거 없고요. 그래서 제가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가장 한심해 보이는 분은 주식으로 되게 돈을 쉽게 벌 수 있겠네. 주식으로 막 2배, 3배 막 주변에 그런 사람들 막 있던데 나도 한번. 저는 이런 분들을 제일 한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모르겠어요. 물론 어떤 주식시장을 잘 그 파도 타기 흐름을 잘 타서 뭐 나름대로 차트 공부하고 뭔가 공부를 하셨겠죠. 그래서 기회를 타서 짧은 시간에 많은 돈을 벌고 그 기술로 뭐 책도 쓰고 강의도 하고 전문가 활동도 하고 회원들도 모아서 또 돈도 벌고 그러는 그냥 대략 일반적인 주식 전문가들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사실 주식이란 주식시장이 좋든 안 좋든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럴 수 있다면 주식처럼 재미있는 투자는 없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대한 조건은 너무 욕심내면 안 되고 목표 수익률이 되면 과감하게 팔고 기다릴 줄도 알고, 그리고 내가 처음에 투자한 금액에 대해서 어설프게 물타기 해야지 아니면 어설프게 손절해야지 이런 짓 안 하고 종목에 대한 확신과 시장에 대한 그림을 그리고 기다릴 줄 아는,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도달했을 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저는 그냥 이게 주식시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해드리냐면, 제가 8월달과 9월달 월 초에 주식시장이 비슷한 패턴으로 돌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그렇고 작년 연말에도 그렇고 이런 얘기 해드리잖아요. 다시 한번 반복하면, 작년 연말에 제가 여러분 2024년 1월달 주식시장이 흡사 2016년 1월달 같을 것 같아요. 정확하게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그림을 그려놓고, 그러면 2016년 그때는 갑자기 미국이 오랜만에 금리 인상하고 2016년도에 네 번의 금리 인상하겠다고 발표하니까 갑자기 너무나 빠른 긴축이 글로벌 증시에 타격을 줄 거라고 생각했던 중국 증시가 하락한 거거든요. 그럼 이번엔 과연 어떤 이슈로 2024년 1월달 주식시장을 흡사 2016년 1월달처럼 만들까? 계속 갖다가 이제 붙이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는 뭐였습니까? 애플의 매도 보고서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경제방송, 다른 증권방송을 막 들으시다가 돈다방 미쓰리를 들으면 한동안은 졸라 답답하고 무슨 소린지도 모르겠고 이해도 안 가고 하물며 보여주지도 않아. 목소리로만 얘기해. 그러니까 막 되게 답답할 텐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면 아, 미쓰리가 저래서 이런 얘기를 했구나. 당장 제가 여러분 9월달 FOMC 회의에서 50bp 금리 인하, 그리고 그거를 얻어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8월달 주식시장 안 좋아야 된다. 뭐 때문에? 경기 침체 때문에. 그래서 7월달 그렇게 주식시장이 막 좋다고 얘기하고 전문가들이 삼성전자 12만 원 얘기하고 일부 청취자님께서 미쓰리가 빠진다는데 왜 안 빠져? 혼란스러워. 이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림 없이 제가 하방 열어놨습니다. 주식시장 한 방에 빠집니다. 계속 얘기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뭐냐면 미리 그림을 그려놓고 거기다가 계속 제가 찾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찾아서 대입시키는 겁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 또 20년 넘게 이 바닥에서 진짜 뭐 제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제 일생을 던졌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만큼 이제 여기에 올인을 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굳이 뭐 저처럼 하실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제 방송에서 제가 어젠가요? 어제겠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 방송인지 그 앞에 방송에서인지 모르겠는데 10월 달에도 비슷한 패턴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그런데 전 뭐가 좀 이상했냐면 경기 침체 이야기가 8월 달에 나왔을 땐 충격이 되게 컸습니다. 그런데 9월 달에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왔을 때는 학습 효과 때문에 좀 덜했어요. 10월 달에는 제조 PMI 지표는 어제 부진하게 나온 걸 확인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이란과 이스라엘 무력 충돌이 주식시장이 짠하고 등장합니다. 근데 저는 며칠 전부터 미국의 허리케인 이야기가 스멀스멀 나오면서 아, 요거 국제유가가 너무 오랫동안 좀 가격이 빠져 있으니까 한번 가격 한번 움직일 때도 됐지. 그래서 이거를 허리케인으로 사용하라고 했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산유국들은요, 감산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산유국들이 가장 적정 가격으로 생각하고 있는 가격이 90달러 초반 정도 돼요. 근데 어린 반푼어치도 없죠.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한번 그 근처까지 와서 어느 정도 유지가 됐었었는데 제가 그때도 90달러 초반이라고 얘기했다가 어느 순간 여러분 경기 침체 이야기 나오는데 어떻게 90달러 되느냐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해드렸습니다. 그 사이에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지금쯤은 한번 국제 유가가 출렁거릴 때가 되긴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과연 뭘로 출렁거리게 할까? 허리케인일까? 아니면 제가 농담 반 진담 반 말씀드리는 뭐 송유관에 구멍을 내거나 송유관을 더럽혀서 아유 송유관에 구멍 나서 이거 수리해야 돼. 그럼 공급 차질 우려감 뭐 이런 거요. 뭐 정 안 되면 이번에 중국이 경기 부양책을 썼으니까 중국의 경기 부양책으로 수요 증가 기대감 뭐 이렇게 하여튼 여러 가지 이슈들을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왜? 경제는요. 주식은 겨우 말장난입니다. 그 말장난들, 그 숫자 노름 가지고 이 자본시장, 이 금융시장에서 숫자 가지고 내가 어떻게 잘 샀다가 어떻게 잘 파는지가 관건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갑자기 이란과 이스라엘 무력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방송에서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다시 원점으로 경기 침체에 집중할 것이며 미쓰리는 아직까지는 11월 달에 25를 할지 50을 할지 가늠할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 시황관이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어요. 그만큼 제가 7월 달부터 9월 달 50bp 금리 인하를 예상했지만 지금은 제가 당장 다음 달 금리 인하를 할지 25 할지 50 할지를 모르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모든 경제 지표들이 굉장히 복잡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10월 2일 수요일 뉴욕 증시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경제 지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ADP 전미 고용서가 발표하는 9월달 민간 고용 지표. 시장 예상치는 12만 4천 명이고요. 8월달은 9만 9천 명이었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14만 3천 명 증가했다. 뭔가 고용이 살짝 회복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아마 10월 초는 8월달, 9월달과는 달리 경기 침체 우려로 시장을 흔들진 않겠다라는 얘기겠죠. 모르겠습니다. 오늘 밤에 발표되는, 아니죠. 내일이죠. 죄송합니다. 내일 미국 시간으로 10월 4일 발표되는 9월달 노동부의 고용지표가 또 얼마큼 나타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결국 이것도 숫자 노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시잖아요. 지난번에 4월달, 5월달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 나중에 7월달이었는가요? 그때 각각 4월달, 5월달 기존에 발표했던 숫자보다 5만 건씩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6월달, 7월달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도 기존에 발표했던 것보다 각각 2만 건씩 하향 조정됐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런 의심을 해보는 거죠. 9월달 민간 고용 부분의 증가세가 14만 3천 명으로 8월 달보다도 훨씬 좋았고, 그러니까 8월 고용 지표보다도 훨씬 좋았고, 예상치 12만 4천 명보다도 훨씬 좋았다. 그러면 시장은 이렇게 해석하죠. 아, 미국이 경기 침체가 아니구나. 이렇게 경기 침체에서 살짝 벗어나는, 금리 인하했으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고, 그런데 여기서 경기 침체 이야기가 또 나오면 또 시장이 50bp 금리를 인하해야 되느냐 마느냐 갑론을박이 진행될 텐데, 그러면 9월 달에 걱정했던 일들, 야, 미국이 50bp씩 연달아 두 번을 해야 될 정도로 엉망이었던 거야? 이럴까 봐 일단 경기 침체 우려를 좀 없애려고 위해서 이 고용지표를 잘 나오게 포장한 게 아닐까. 4일날 발표되는 노동부의 고용지표도 저는 완전 엉망진창 개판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적정선에서 잘 나오게끔 만들어 놓고, 그 잘 나온다라는 기준은 예상치를 많이 낮춰놓는다든가, 즉 눈높이를 낮춰놓는다든가 해서 어느 정도 좀 경기 침체 이야기가 좀 들어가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 위기를 넘기고 또 몇 달 뒤에 가서 어유 다시 계산기를 두들겨 봤더니 지난번에 발표했던 9월달 고용지표 기존에 발표했던 것보다 얼마 얼마 낮췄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될 거거든요. 그럼 뭐 할 거예요? 뭐 투자자들이 뭐 미국의 노동부를 뭐 압수수색하겠습니까? 뭐 기소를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11월 달에 25를 할지 50을 할지 동결을 할지 아직까지 가늠이 안 되고요. 그 이유는 굉장히 10월 달 경제지표가 해석이 좀 힘든, 그 해석에는 많은 제 나름대로의 음모론 같은 것도 넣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런저런 다양한 해석이 좀 필요해서 모든 경제 지표를 그 액면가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비틀어도 보고 돌려도 보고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11월 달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신중하죠, 지금. 자, 11월 달 FOMC 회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리치먼드 연방은행 총재가 연준이 올해 남은 기간 기준금리를 50bp 더 인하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조금 미국 경제를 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디스인플레이션이 계속될 것처럼 보이게 한다. 연준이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선언했다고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물론 여기에는 많은 생각들이 있겠죠. 최근 유가가 상승하면 다시 인플레이션 상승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생길 수 있고요. 그런데 저는 지금 국제 유가의 움직임은 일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뭐 국제 유가 움직임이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다시 자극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또 이 심장이 또 쥐 오줌만한 애들은 또 심장이 발랑발랑 뛰면서 어휴, 국제 유가가 또 이렇게 올라가면 또 뭐 100달러 갈 수 있어요. 만약에 이란과 이스라엘이 전면전하고 막 국지전이 아니라 막 뭐 제3차는 막 이렇게 커지면은 국제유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을 때 이런 또 설레발치는 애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근데 전 그 정도까지는 보지 않습니다. 근데 여하튼 리치먼드 연방은행 총재는 지금 미국 경제를 조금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남은 기간 연준이 50bp를 인하할 것이다. 그게 11월 달에 50bp를 한 방에 할지 아니면 11월 달 25, 12월 달 25 이렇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열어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1월 FOMC 회의 50bp 인하 확률이 35.2%, 25bp 인하 확률이 64.8%입니다. 저는 이거 의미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슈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에 있는 이슈는 뭐냐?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인데 이스라엘의 목표물은 이란의 핵시설이 아니라 이란의 석유시설일 것이다 라는 관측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요것들 요거 국제유가 움직이려고 그러는구나 그런 생각 들었고요. 자, 그리고 미국 항만 노조 전면 파업에 대해서 하루에 40억 달러씩 피해가 예상된다. 그렇다면 굉장히 안 좋은 시나리오를 쓰자면 이란과 이스라엘이 이 무력 충돌이 좀 살짝 장기화되고 미국 항만 노조 전면 파업이 좀 길게 유지되면 다시 인플레이션 타령하는 전문가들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인플레이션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경제 상황이 중요한데 그 경제 상황도 다우지수와 S&P는 계속 사상 최고치를 찍다 보니까 소비자 심리 지수 같은 거는 막 상승하고 있고 그다음에 제조업 PMI 지표는 뭐 3개월 연속, 5개월 연속 경기 위축 국면에서 헤매고 있고 주택시장 몇 달 전부터 계속 감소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이야기를 하는 전문가들도 있을 거예요. 그다음에 경기 침체 없을 거라고 얘기하는 전문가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그거 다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10월 달 경제 지표는 여러 방면으로, 여러 다방면으로 분석해야 되고 음모론도 한번 제기해 봐야 되고 다른 각도로도 해석해야 되고 의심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1월 6일과 7일이잖아요. 그러면 10월 말부터 이제 블랙아웃 기간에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지금 연준 위원들의 발언들을 보면 지네들도 헷갈리고 있습니다. 지네들도 누구는 인플레이션 걱정해야 되고 누구는 디플레이션 걱정해야 되고 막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관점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나오는 경제 지표, 제가 아까 그 민간 고용에 대해서 얘기해 드렸잖아요. 민간 고용 지표 요거 잘 나왔는데 요 경제 지표가 잘 나온 이유는 혹시 8월달, 9월달처럼 경기 침체 걱정을 좀 해소시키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식의 의심의 눈초리로 미국 경제 지표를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 개판 5분 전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올 7월 달에 9만 원 간다고 떠들어댔던 애널들 다 줘 뜯어야 됩니다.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주식시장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2500선 정도가 적정선입니다. 2600 올라가도 쓸데없이 흥분해요. 자, 외인들 다시 내가 언제 윈도우 드레싱 했어 할 만큼 다시 매도세로 돌아섰고요. 기관들도 발빼기 하고 있고요. 자, 개인들만 사고 있습니다. 개인들은 2600선에 대한 미련을 너무나 강렬하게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2600을 계속 시도하지만 2600이 되면 그 위에서 나 팔 거야 하고 기다리고 있는 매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떠나고 선수들이 매매를 하는 그런 2400에서 한 2500선 정도, 그러니까 2400선에서 2600 정도 한 200포인트 잡고, 저는 그래서 2600이란 단어를 별로 쓰고 싶지가 않아요. 2600이란 단어를 듣는 순간 개인들이 약간 심장이 팔딱팔딱 그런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가장 적정되는 움직임은 2500을 기준으로 이렇게 움직일 것 같다. 그래야지만 그동안 몸을 낮췄던 종목들이 기지개를 폅니다. 지금 몇몇 종목들이 기지개를 핍니다. 장중에 일명 피리침을 쫙 만들어요. 피리침을 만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간을 보거든요. 그러면 종목들 시장 이상한데 이 종목 막 올라가네? 그럼 위에서 막 두들겨 팹니다.
그러면서 물량도 소화시키고 개인들도 떨궈내고 그런 작업들이 지금 계속 주식시장 종목 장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자, 주식은요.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식시장 지수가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수가 빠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주식시장이 어떤 장인지 주식시장의 질이 중요하다. 제가 그랬죠. 여러분 올해 3000포인트 올해뿐만 아니에요. 당분간 3000포인트 어렵습니다. 그리고 2000포인트 깨는 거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요. 제가 8월 4일 방송에서 미쓰리가 올해 하방을 어디까지 열어놨느냐. 장중에 2400 깰 수 있습니다. 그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날 장중에 2400을 깨고 종가 기준으로 2400을 회복하는 기가 막힌 예언을 마친 게 올해 바닥이라면 남은 올해 연말까지 주식시장 종목 장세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자, 매매, 종목 장세 매매하시는 분들 잘 대응하시고요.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익 실현해야 되고요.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고요. 무리하게 손절하거나 무리하게 물타기는 여러분들 정신건강과 자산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매매 원칙 잘 만드시고 잘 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는 이따 5시에 새날에서 뵐 거고요. 돈다방 미쓰리는 내일 목요일 뉴욕 증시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